Det är bra. Lite kallt bara. Här också. <laughs>
Kidistihia. Do you know how long we've been searching this filthy cistern?
I've been here a few weeks.
Jag hörde att
Thirteen months! Ever since the Grand Master found that damn key.
det snöar, snöade, snöade
But he hasn't got a clue what he's doing. All he knows is they're somewhere in the city.
i Sverige.
This is a big city.
Toxel. That's what I said.
Snö? Snöade.
Back to your post, Aietes.
응? 예레바탄 저수지. 에지오는 소피아의 상점에서 템플 기사단으로 가득한 지하 전, 저수지와 연결된 비밀문을 발견했습니다. 저수지를 조사해보십시오. 조심하시길. 아! Det snöar just nu. Ah! Där du bor. 아? 어우, 아름답구만. 자, 조심하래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시 올라갈 수 없나요? 망했다. 망했다. 물에 빠져야 되는구만. 아, 이런. 올라갈 길이 없나? 차 봅시다. 아, 안 만들어놨네. 이런. 아. 불쌍한 에지오. 주인 잘못 만나서. 잡을 데가 없습니까? 이거 어차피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 No. 오케이. 뭐야, 이렇게 한 번에 올라가면 되는걸. 조심조심.
Things down here. We'll find the key soon.
목소리 들려요? 어, 발소리 들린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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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조심. 뭐야, 이거. 폭탄! 저희 폭탄 준비합시다. 폭죽탄, 연막, 파편.
Look alive, huh? We pay you to watch the doors, not your feet.
대장 죽이라고? 오케이. 어우, 너무 가까운데? 들키겠는데? 이쪽으로 오겠죠? 아닌가? 아니다. 건져서 죽입시다. 자, 여기다가 걸고 푸슉. 오케이, 한 명 다운. 동선. 위에서 봐야 잘 보일 것 같은데. 어, 좀 있나요? 단검, 기름. 자, 일단 먹을 거 좀 먹고. <clears throat> 어? 우리 아까 두 개 다 안 먹지 않았어요? 여기서? 여기도 두 개 있었던 것 같은데? 잠깐만. 아, 아, 두 개 다 먹었네? <laughs> 아, 먹었구나. 잠이 들겠나? 야, 쟤 나 보겠는데? 일단 이쪽으로 숨어서. 안 돼, 하나 남았다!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She seems quite well.
아, 디엔장! 아, 안 돼! 이러지 마. 내 폭탄도 몇 개 없는데, 이씨. 이런. 자, 시체를, 아니야? 어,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옆에 시체 있는데, 아, 신경도 안 쓰네. 자, 위암살검 준비하고. 조심, 조심, 조심하십시오. 뒤돌진 않겠지? 아, 근데 쟤도 있어. 쟤는 저기 서 있는 앤갑다. 그죠?
헉, 완전 가깝다. 지, 지금인가요? 아, 망했어. 망했어! 폭탄 다 써서. 아, 어떡하지? 아, 폭탄 다 써서. 다시 시작할까요? 다시 시작할까? 우리 이거 임무 목표 폭탄으로 죽이는 거 아니야? 아, 아니네. 들키지 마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가도 되겠다. 안 들키고. 오케이, 갈 수 있어. 아직 안 들켰죠, 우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폭탄의 힘을 빌립시다. 콜록, 콜록, 콜록. 자, 이때야! 영문도 모른 채 사라진 사람. 비겁한 변명입니다. 비겁한 변명입니다. 자, 이제 또 오겠지? 어차피 일로 오니까 숨어 있다가 뒤돌았을 때 확 가서 탁 하면 될 것 같아. 그죠? 동선 잘 안 보이는구만. 빨리 와. 온다. 와요. It's coming. 고마르. 고마르. 발견! 됐다. 발견했다. 헤헤. 소리 지르네. Hello, hello there. 안 들키고 죽일 수 있을까? 오케이. 아, 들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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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켰어요. 하.
Hello, how are you today? 아하! 어우, 이거 깊은 물이 아니네. 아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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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와요, 온다. 여기 암살자 부를 수도 없네. 빠, 빠, 빠. 오케이. 빠. 야, 야, 임마. 니가 날 쳤냐? 쳤냐? 쳤냐고. 아유, 어딨어, 어딨어. 수중전 가자, 수중전. 아, 들켜 불었네. 폭탄을 쓸걸. 그죠? 연막탄 쓰고 죽일걸. 아, 여기 아니야? 뭐 좀 갖고 있나 봅시다. 어? 살아있나? 아우, 약품 먹어야겠다. 우리 어차피 뒤지면 약품 금방 나오니까. 어? 어! 멈췄다! 멈췄어요! 안 돼! 안 돼! 자. 어, 오늘, 오늘 느리네? What? You're still waking up, drinking tea and eating cinnamon ginger rice? Nice! Cinnamon ginger rice! What does it taste like? 됐어요? 아, 오늘 계속 멈추네. 잠깐만요. 아, 오늘 어크가 엄청 버벅대네? 아. <clears throat> Um, guys, I, I think I need to uh, reboot the desktop and restart the stream. Okay. Ah, what a disaster! No! Okay. I'll be back in several minutes. No!